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육이 잎꽂이, 참 쉬우면서도 어려운 게 잎꽂이인 것 같아요. 저도 경험을 해본 결과. 그렇지만 이거 정말 몇 가지는 너무 잘 되고 틈실하게 잘 커서 기특해가지고 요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얼마 전에 이웃님께서 다육이 잎꽂이 잘 되는 거를 좀 종류를 알려달라고 또 하셔서 제 경험한 거를 좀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퍼플 딜라이트, 요거는 정말 앙증맞게 웃자람도 그래도 덜 익으면서 잎도 크고 통통하면서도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얘는 엄마 몸이 거의 다 없어져 아직 분리는 안 돼서 뛰지는 않았고요. 이렇게 잎이 하나 두 개 이렇게 해서 잘 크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뭐냐면 얼마 전에 했던 이거 발디도 엄청 잎꽂이가 참 잘 되더라고요. 제가 키워보니까. 얼마 전에도 얘도 그 잎꽂이에서 이렇게 흙에다 심어준 건데요. 저번보다 더 많이 쑥쑥 컸습니다. 그리고 이거 염자, 이거 염좌로 알고 있었는데 <laughs> 이웃님께서 또 자세히 알려주시더라고요. 염자라고 읽어야 된다고. 그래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이거 티피도 잎꽂이가 참 잘 되는 거라고 합니다. 그리고 요거 정야도 잎꽂이 잘 되고요. 요거 프리티 지금 웃자라면서도 <laughs> 잘 크고 있습니다. 얘도 잎꽂이가 참 잘 된다고 해요. 그리고 요것도 또 요거 익스펙트리아 철화도 잎꽂이가 참 잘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요것도 잎꽂이 돼 있는 거, 포토에 있는 걸 3개 사서 저번에 분갈이 해줬잖아요. 또 제법 많이 컸어요. 그쵸? 그래도 많이 컸고요. 엄마 몸은 이제 거의 다 말라가지고 이렇게 검게 변해 있거든요. 이렇게 이게 엄마 몸이에요. 그래도 억지로 뛰지 않고 그대로 놔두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얘도 이름이 뭐냐면 블루 서프라이. 요것도 아주 번식력이 엄청 좋은 잎꽂이가 잘 되는 거 종류예요. 보니까. 그리고 종류가, 그러니까는 용월도 잘 되더라고요. 잘 되는데 햇빛 못 보면은 완전히 엄청, 그렇다고 직광을 보여주면 안 되지만 웃자라 가지고 그때 <laughs> 적심해 가지고 열심히 해서 심어 놓은 게 있는데요. 근데 잘 아직은 웃자라지 않고 물을 잘 굶겨서 그런지 아직은 웃자라지 않고 열심히 그대로 있습니다. 그리고 잘 되는 거는 이제 국민다육 저렴한 거, 이게 다 우리 집은 저는 국민다육입니다. 엄청 저렴한 거 1,000원, 2,000원, 3,000원, 5,000원 뭐 이런 거 사다가 열심히 잎꽂이 하면서 번식을 시키는데요. 햇빛을 못 봐서 잘 또 예쁘게 짱짱하게 안 크긴 한데 또 잘 된다고 하는 거를 좀 몇 가지 읽어드리고요. 제가 보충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좀 참고하실 분들은 이렇게 보충 설명란에서 보시고 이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마커스도 있고요. 블루에트, 베라하긴스, 리틀장미, 브레이브, 양로, 축송, 환엽송록, 아모에나, 프리티, 집시, 먼로, <laughs> 레티지아 잼, 러우, 발디, 고스티, 초연, 홍옥 이런 거가 많이 된다고 하는데요. 주로 보면은 국민다육 저렴한 것도 되지만 잘 안 되는 거는 잎이 얇고 또 너무 통통하고 이런 거는 솔직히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안 되는 거를 한번 보니까 뭐냐면은 그 뭐더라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또. <laughs> 여튼 아이고, 제가 메모를 한다는 게 또 안 했네요. 여튼 안 되는 거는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국민다육 저렴한 거 1,000원, 2,000원 이런 거는 그래서 저렴하다고 해요. 번식이 잘 돼서. 그리고 또 이웃님이 그러시는데 잎꽂이가 잘 안 된다고 썩었다고 몸이 썩었다 그러는데 이거를 뛸 때 조심해서 생장점이 다치지 않게 떼어야 되는 것도 중요하고요. 이렇게 뛸 때는 조심해서, 제가 핸드폰을 들고 있어 갖고 좀 그런데 이렇게 할 때 조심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조심히, 제 영상에 워낙 많이 있어서 그렇긴 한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살짝 돌려서 이렇게 띄우고요. 그리고서 흙 위에 올려놓지 말고 이게 생장점에서 좀 말라야 되기 때문에 말라야 이렇게 생장점에서 나오거든요. 화면에 키워서 너무 그런데 이거를 저도 흙 속에 그냥 배양토에다가 막 묻어주기도 하고 올려놔주기도 하고 별걸 방법을 다 하고 또 실험도 많이 해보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근데 이렇게 그냥 커 있을 때 이때 이렇게 그냥 놔뒀다가요. 얘처럼 이렇게 심어주면은, 올려놔서 이렇게 심어주면은 이렇게 잘 큽니다. 저도 몰랐을 때는 그냥 막 떼어서 흙 속에다 막 묻어주기도 하고 그냥 놔두기도 했지만 이렇게 나오기 전까지는 물을 주면 안 되고요. 얘 엄마 몸에서 이렇게 커서 자연스럽게 좀 커 있을 때. 근데 얘네들은 아직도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. 그래도 잘 크고 있습니다. 엄마 몸에서 물 먹고 영양분 먹고 이렇게 크기 때문에 햇빛 못 보니까 정말 얘네들은 <laughs> 잘 못 자라긴 해요. 또 얘는 정말 퍼플 딜라이트는 기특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아직 짱짱한 거 보니까요. 통통하고. 그래서 아무튼 저도 이거 잎꽂이는 아주 <laughs> 잘 되는 거는 너무 잘 되고 뭐 안 되는 거는 안 되기도 하지만 요즘은 잎꽂이를 잘 안 합니다. 자꾸 띄어서 웃자라기만 하니까 아우 실망스러워 가지고 웬만하면 잎꽂이를 안 하는 편인데, 저번에 얘네들은 이제 삽목하고서 남은 거 그런 것들 이렇게 잎 떼어졌던 거를 이렇게 놔둔 거였거든요. 요즘은 잘 안 하는데요. 아무튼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리고요. 저도 열심히 좋은 영상 있으면 잘 공유 같이 해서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열심히 배워가면서 키우면서요. 여러분들 좋은 날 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